너무 좋은 돈데?
이건 뭘까요? 이게 뭐냐면요. 지난번에 의정대상을 받았잖아요. 근데 상뿐만 아니라 상금도 받았어요. 제 생각에는 저희가 잘해서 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 보좌진들이 열심히 해주시고 진심으로 해주시고 내가 지성호다 이런 마음으로 애써주셔서 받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는 나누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이게 서울 중구에 있는 땡땡 호텔의 뷔페 식사권이고 두 장이 두 장 맞아요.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좌진들에게 나눠줄 텐데 좀 재미난 방법으로 나눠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직원들 한번 속여볼 텐데 그럼 저희 직원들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들으세요. 이거 한두 푼이 아니에요. <laughs> 한두 푼이 아니라고요.
돈 다 썼습니다. <laughs> 이벤트를 확실히 준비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넘사벽으로 다른 쪽에 절대 따라할 수 없는.
25만 원 상당의 호텔 뷔페권 넣었고, 두 개는 문화상품권을 넣었고, 문화상품권 2장씩 들어가 있죠. 또 두 개는 우리 여기 그 직원 식당. <laughs> 직원 식당 3,900원짜리 넣었고, 세 장은 꽝이에요.
1등 당첨 확률 20%.
확률이 20%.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쉽게 다.
<laughs> 아니, 나는 그거 어차피 다 주고 싶었는데 그런데 우리 이제 뭐 PD님들께서
<laughs> 그러니까 우리 PD들의 이 모량인가요?
그렇죠, 모략이죠, 모략.
<laughs>
그래서 보좌관님 다 뽑아가지고 가세요.
아, 그냥 하고 가시네. <laughs> 그럼 1번.
<laughs>
<laughs> 침울한 표정으로 나가겠습니다. <laughs>
아, 그냥 하나 선택할까요?
그래서
네. 아유, 저는 후회는 안 합니다.
후회 안 하겠어요? 아, 없어도 만약 있다면
네. 있다면 네, 제가 인증샷을 의원님한테 보내드려요. <laughs> 뭐 두고두고 이런 거 해주세요.
있을까? <laughs> 있을까 없을까?
이거 까면 또 다른 거니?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다른 거 아니죠?
그 안에 그 안에 이제 식권.
아니죠? 또 함정하는 거 아니야?
그 안에 식권.
이거 2층 식당 있는 거 아니야? 2층 식당?
구내식당?
오? 대박.
와, 이걸 뽑아가시네.
야,
야, 그걸 뽑아가네. 진짜.
지금 규칙이니까.
그니까.
<laughs> 또 의원님이 계신데 규칙을 따라야지.
너무 좋아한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 나가보면 되나요?
네, 나가실 때 이제 직원들한테 비밀로 해주세요.
저는 철저하게 비밀로 하게.
누가 특집?
네.
맛있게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아유, 기획을 참 잘하셨네요.
자기가 받으니까 잘한 거지.
아, 잠깐 봅시다.
25만 원 상당의 이제 고급 호텔 저녁 뷔페 식권이죠.
네.
두 장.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두 장. <laughs> 갈 사람이 없는데 같이.
그러니까 일단은 두 장.
네.
굉장히 좀 복불복인 거예요.
알겠습니다.
근데 갖고 가고 싶지 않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딱 하면 나를 주면 되겠네.
같이 가실 분 있으세요? 그럼 드릴게요.
<laughs> 나를 3초 동안 동공이? 아니 그거 나한테 준다면 나는 어떻게 노력하지? 그렇지?
노력하십니까? 1년 내?
어?
그럼 제가 뽑아서 드리면 1년 내?
당연하지.
그럼 제가 뽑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두껍게
노력하자. <laughs> 노력하자.
열어보면 되나요?
<laughs> 노력하자.
축하드립니다, 형님.
안에 거지 다 봐야지.
안에. 잠깐만. 이 함정 카드가 있는 거예요? 아, 맞네요. 아, 너무 좋은데? 1년밖에 안 남아서 형님 빨리 시작하셔야 돼요.
어. 1년 막 1년이 엄청 긴 거지. 무슨 1년 막.
아우, 자신감이 있으시군요, 1년 동안.
<laughs> 자.
<laughs> 아니, 요즘 <laughs> 스케줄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집에도 제대로 못 들어가시는데. 근데 1년?
아, 그거 맞춰 먹어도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근데 맘먹으신 일은 거의 하시니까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맘먹은 일은 거의 다 해내셨잖아요, 그동안.
아, <laughs> 일단은.
네. 일단 그러면 네. 일단 제가 가지고 있겠습니다.
야, 내 배비서한테 낫겠네. 네, 잠깐 봅시다. 주비서가 여기서 하나 골라서 가시면 돼요. <laughs> 저는 이제 안 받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제가 호텔권 뽑으면 의원님 드리겠습니다.
야, 근데 양심이 가책이 맞지.
그러면 사회생활 하기 위한 말은 그렇게 하고 눈을 막 굴리면서 보고 있는데 들어서 봐도 되겠습니까?
안 돼요.
안 됩니까?
두께는 다 똑같아요.
4번 고르겠습니다. 이거 있는 겁니까? 오, 근데 이게 식권 같진 않습니다.
그래.
딱딱합니다. 오! 세상에.
아니, 이거 받으시면 그럼 진짜 저를 주실 겁니까?
이게 막 손이 떨리네.
<laughs>
드리겠습니다.
손 떨리는데 어떻게 드립니까? 알겠어요. 아니, 아이, 법 안 내느라고 수고해야 돼.
아, 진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네.
상품권을 두 사람만 주기로 했어.
전 7번을 좋아하니까.
있어? 진짜 있으면 내놔. 맞는 것 같은데?
저
됐어요?
주신 거 아닙니까?
됐어요?
맞는 것 같은데요? 진짜예요?
형님이 양보하면 안 되겠어?
같이 가실까요? <laughs> 양보는
아니, 싫어.
감사합니다.
오.
뭐야 이게?
앉으세요.
저는 10을. 오! 레스토랑 처음 찾았거든요?
야.
오!
그러니까 까네.
금손, 금손.
금손이에요? 고맙습니다.
축하해요.
예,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맛있게 드세요. 우리 지금 이제 엄청난 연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거 제가 준비했잖아요.
어?
<laughs> 이거 제가
그러니까 제가 먹히지 않다니까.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다 끝났죠? 받은 사람은 누구예요?
당첨.
당첨된 사람. 사실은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또 대상 이제 받게 돼서 감사하고 이제 뷔페 식사 이제 맛있게 하시고 같은 날에 보진 맙시다. 제발. <laughs> 진짜 같은 날에 이제 같은 장소에서 보면 진짜 악연이야.
미리 말씀드릴게요.
예? <laughs>
예약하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수고했습니다.